요즘 이게 한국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이야! 어, 이거 너무 힘들어. 이게 게임이야, 운동이야. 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밖에 해가 졌으니까 뚜루뚜루뚜 야식을 먹어야지. 야식하면 또 뭐겠습니까? 우리는 또 어떤 민족입니까? 치킨 민족이니까 야식하면 뭐다? 짜자잔, 피자도 시켰습니다. 우와. 야식하면 뭐다? 치킨, 치킨하면 뭐다? 닭다리. 아, 거기다가 피자까지. 이야, 치즈가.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의 이 제보가 왔습니다. 따단.
허팝님 닌텐도로 운동해가지고 살 뺄 수 있다던데 그거 해주세요. 그거 요즘 인기 많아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거. 이게 이름, 이름이 뭐지? 피트니스 어드벤처라고 하는 건데, 한번 열어보면은 이게 끝이야. 그리고 이게 정가는 칠만 원 정도 하는데 요즘 이게 한국에서 이게 지금 십사만 원 가격을 두 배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난리가 나가지고 이게.
그래서 허팝이 겨우겨우 또 구해왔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거, 이런 닌텐도가 있는데 참 우리나라도 이런 게 좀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들 요즘 허팝 몸무게가 몇 킬로인지 아십니까? 살이 좀 많이 빠질 때는 육십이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살이 좀 찐다 싶으면 육십칠 킬로그램까지도 찌거든요. 지금은 육십육 킬로그램인데 뭐라고요? 말라 보인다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배로 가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허팝의 고민은 항상 뭐다? 이 뱃살, 이 뱃살 없애는 게 고민인데 한번 해봅시다. 이걸 하면서 뱃살이 그냥 빠지나 안 빠지나 한번 시작해봅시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자, 운동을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조여서 유지. 와, 이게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 이게 운동이 엄청 되는데 지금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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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는 것도 엄청 힘든데 운동을 하면서 다음을 클릭이 되는 거네. 정면 승부 최선을 다해서. 자, 빨리 합시다, 빨리. 오, 됐다 됐다.
링콘을 안쪽으로 조여주세요.
이제 세, 세, 강하게 세게 이렇게 쪼고 있어래요.
오케이.
잠시만, 벌써 힘든데? 시작!
링콘을 오케이.
야!
어, 잠시만, 지금 벌써 힘든데? 가보자 가보자. 와, 잠시만, 운동을 하고 있는데 게임을 하고 있어.
야!
아, 이것도 같이 해야 되는구나.
야!
뭐야, 좌우로 해야 돼?
와와와와와.
잠시만, 이거 너무 힘든데? 와, 이거 무릎까지 올려야 돼, 발을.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이게 게임이 아니야, 이거 운동이야, 이거. 안 끝나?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는데. 좌우로 세게 당겨서 전부 빨아들여봐. 오, 빨아들이는 거네. 가자, 가자, 가자.
야!
난요 공기청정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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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힘들어. 이게 게임이야, 운동이야. 첫 번째 땅의 운동 이 분 삼 초 걸렸습니다. 칼로리는 십사 칼로리. 와, 달리는 건 오백 미터 달렸대요. Full level up. 와, 그런 거랑은 달라요. 진짜 힘들어요. 뭐지 이제? 링컨 당기기? 이야! 내가 널 구해주겠다! 이렇다, 이렇다, 이렇다. 맞지, 맞지? 어, 악당이네, 악당. 드래곤이네, 드래곤. 예, 나중에 저 친구랑 이제 한번 붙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laughs> 벌써 땀나요, 지금. 벌써 땀나는데? 자, 갑시다, 갑시다.
짜다 빠바바 점프! 가자 가자 점프! 가자 가자.
어, 뭐야! 예상대로 나타나서 피트 스킬 사용해 적을 쓰러뜨리자. 간다, 아래로.
야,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
됐어.
야, 나의 허벅지 공격 가라.
자세도 정확하게 안 하면은 이게 인식을 못해요.
잘했어.
시간은 계속해서 가고 있어. 안 돼, 벌써 사 분 넘었어. 자, 세 번, 두 번, 한 번.
야!
뭐야, 끝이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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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우와, 벌써 오 분 넘었어요.
뭐야, 끝났어? 와, 와, 게임 그만하고 싶은데? 끝인가? 아니, 끝 아닙니다. 계속 가야 돼. 힘을 내자. 뭐야, 또 붙어?
Game over.
또 해야 돼? 아, 어, 뭐야, 포기하기가 있는데? 포기하지 마! 복근가드!
야! 야!
오, 스물네 번 해야 돼, 이거?
좋았어.
자, 거의 끝나간다, 끝나간다. 끝났다, 끝났다!
좋았어.
끝났다. 아, 아, 아.
Nice 배틀. Are you sleeping?
음.
Are you sleeping?
레벨 삼이 되었습니다. 너무 힘들어. <laughs> 그만하고 싶어. 계속 가야 돼. 가자! 지금 칠 분 동안 하고 있어, 지금 벌써. 우와!
좋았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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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끝이 아니야, 이제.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늘리자! 활동시간 오 분 사십 초, 소비 이십 칼로리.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십 칼로리밖에 소모가 안 됐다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갑시다. 드래곤 잡으러 가자! 자, 심호흡하고 대장 잡으러 갑시다. 장기전이 될지도 몰라. 안 되는데 장기전이 되면. 가자.
계단을 올라가야 돼. 하나, 둘.
이제 조금 남았어.
하나, 둘. 아, 좋습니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좋아, 좋아. 빠르다, 빠르다. 뭐야? 뭐지? 어, 드래고다. 자, 붙습니다, 이제. 운동 엄청 잘하는데? 우와. 자, 끝판대장이다. 간다, 간다. 어떤 운동으로 붙을까?
스킬을 선택해줘.
스쿼드.
가자.
자, 갑니다, 스쿼드. 아래로 앉았다가 일어나고.
광범위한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야.
우와, 드래고 에너지 보세요. 엄청 많아. 언제 다 깎지 저거를? 드래고 잡으면 운동 엄청 많이 되겠는데.
좋아. 나이스.
자, 계속해서 해봅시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어, 이제 앉아도 되나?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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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침대에 앉았다 일어나도 이거 된다.
잘했어. 좋아, 좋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똑바로 해야지, 똑바로. 지금 온몸에서 땀 나고 있어요. 땀이 장난 아니야. 자, 페이서.
페이스를 올려볼까?
자, 이제 방, 방어해야 되나?
좋아. 계속 그대로.
복근 가드 가보자. 복근 가드. 복근 가드. 앉아서 무릎 당기기.
앉아서 무릎 당기기.
아, 좋아요, 이거. 이거 편해, 이거 편해. 하나, 둘,
나이스.
됐다.
잘 해냈어.
와, 만세 푸시.
만세 푸시. 이런 근육에 도움이 돼.
그리고 원래대로 이게 삼각근 훈련이네요. 와, 온몸에 땀이 주르륵 주르륵.
좋아.
빼줘. 야! 안 되네.
좋았어.
조금은 유지를 해줘야 되나 보다.
바로 그거야.
그래도.
좋아. 좋아, 좋아.
아빠!
오케이.
다 했다.
잘 해냈어.
와, 앉아서 무릎 당기기. 다시 가자. 자, 가보자. 아빠!
마지막 한 번. 잘 해냈어.
다 했다, 다 했다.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
자, 이제 체력 절반 이하로 떨어졌어. 잠시만, 또 복근 가드 해야 돼요. 야, 나의 완벽한 복근 가드. 절대 깰 수 없지. 이제 다시 할까요?
의자 자세. 천천히 내려가자.
가보자, 가보자. 천천히 앞으로.
좀 더 천천히 움직이자. 복근 가드.
뭐야, 또 복근 가드야? 복근 가드! 어, 이제 허팝 지금 체력이 없어. 안 돼! 패스, 패스. 막았다, 막았다.
앉아서 무릎 당기기.
왜 계속 이것만 하는 것 같지? 어떻게 된 거지? 자, 이제 다시 빠르게. 페이스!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다섯 번, 세 번, 세 번.
파이팅! 앞으로 다섯 번. 좋아, 좋아. 오케이.
뭐, 뭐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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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지금 눈물 나와. 지금 눈물 나와, 눈물 나와. 너무, 너무 기뻐, 너무 기뻐. 그만, 그만. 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지금 운동을 거의 한 시간째 하고 있어요. 힘이 남아있었나 본데?
지금 드래고가 도망가네. 도망가서 스토리가 계속 이어져. 그러면 계속 뭐다? 운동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 아, 놓치고 말았어. 끝난 줄 알았지만 시작의 장소 number one이 clear 되었고 number two, number three, number four, number 끝이 아니었네. 오늘은 여기까지. 우와, 무서워. 무서운 게임이야 이거. 아, 아, 너무 힘들어. 자, 어쨌든 오늘 허팝이 피트니스 어드벤처를 해보았는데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동그란 자동차 핸들 같은 이걸로 운동을 하는데 와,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사실 이런 장비도 좋지만은 그냥 일상에서 집에서 편하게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유튜브 틀면은 땅크 부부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보면서 집에서 따라하면서 운동을 열심히 해봅시다. 여러분들 허팝처럼 이렇게 뱃살 나오면 안 돼. 알았지? 아, 힘들어. 어, 너무 힘들어. 어, 어, 어.